태양이님, 비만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오늘 뭐 어디 가시는 길이세요?
아, 오늘 같은 경우에 진짜로 대선배, 우리가 사랑하는 선배를 만나러 갑니다.
예. 대선배요? 아, 진짜로요?
예.
전설의 레전드.
<laughs> 아, 진짜요?
진짜 레전드. 예.
누구시길래 <laughs> 전설의 레전드까지.
진짜 이 선배님은 일단은 뭐 만나는 것만으로도 영광인데 저는 이왕이면 같이 활동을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는 거예요.
네. 네. 아, 지금은 활동,
지금 활동 잠깐 쉬고 있어.
아, 쉬고 계세요?
정점을 찍으셨다가 지금은 제야에 잠시 숨어 계십니다.
아, 예.
그래서 우리가 티를 내지 않고 가서 만나서 좀 다시 같이 활동하자.
아, 네. 아, 설득을 좀 하시려고 하시는 거예요?
예, 이분은 하면 대박이에요.
어, 그래요?
예, 이분 따라 하시는 모차 그 연예인 있으시죠?
예.
그분이 또 최근에 컴백을 했어요. 시너지 완전 끝나는 거야, 이제.
아,
아, 긴장된다.
누구시길래 가,
여기에요. 저 앞에 계신다.
예?
저 앞에 계셔. 저.
어, 아니,
선배님 안녕.
안녕하십니까?
아니,
안녕하십니까.
어서오세요.
지금?
어서 와.
아, 선배님 저희 모창 가수의 길이라고 카메라 같이 해도 괜찮으세요?
아,
찍는 거?
얘기를 하고 왔어야지.
아, 죄송합니다.
어,
오빠한테 물어보지도 않았네.
안녕하세요.
오빠!
허리야, 누가 왔어?
아니, 누구시,
오빠!
허리야, 누가 왔어?
오빠! 상순 오빠!
어, 허리야.
선배님 안녕하세요.
누구야?
네?
안녕하십니까. 향순 모창 가수 이상준 선배님이시죠.
누구야, 허리야?
아니,
오빠!
허리야, 누구야?
아니, 그러면 이분이 이효리 모창 가수.
이허리 선배님. 예전에 진짜로 아예 정점 찍으셨다가
네. 네.
어디?
아니, 아, 정점.
허리야, 뭐야? 이제 촬영팀이 왔네?
아니, 안녕하세요.
이거
모창 부부시거든요.
아, 허리님 민박 새로 들어가는 거야?
모창 부부요?
우리 오빠 알지?
허리 누구야, 허리야? 허리 나 어디 있어?
와, 네.
진짜 사이 너무 좋으시고 진짜 꽁냥꽁냥 하시고 작은 거에 행복을 정말 많이 느끼시는 모창 부부세요.
아, 진짜요? 아, 모창 부부요?
예.
허리야. 아이,
아, 진짜 여전히 너무 아름다우시네요.
카메라 켜져 있다고 일부러 이러지 말고 평소 하던 대로 해.
아,
아니, 누구야?
오빠, 근데
소개 좀 해줘.
아, 예, 안녕하세요. 저는 태양인입니다.
아, 태양이.
예, 저 비만입니다.
아, 비만.
예.
영화 비야?
예.
어.
이야.
예, 비만 좋아한다 그래서 비만.
Only 레일입니다.
예.
이만.
예.
지난 여름 바닷가. 춤 몰라?
아, 싹쓸이.
예, 정확히 알고 있습니다.
아, 춤 모르냐?
야, 너 그것도 몰라?
모르신
연습 안 했어? 야, 몇 번 얘기 연습하라고.
비 할
지난 여름 바닷가 너와 나.
바닷가.
허리야, 오늘 이쁘게 입었네.
오빠.
오늘 요가했어? 아,
아니 오빠 우리 집 좀 구경시켜주자.
집 한번 그러면은 들어가도 될까요?
근데 방송에 많이 나왔어가지고.
아 근데 저희 너무 괜찮나 오빠?
아, 좀 불편하신가?
그지, 괜찮지. 근데 방송에 많이 나오긴 해가지고 다 알긴 할 건데.
어차피
아,
방송이요?
응.
아,
이것저것 좀 많이 나오신 게 많으셔가지고.
허리는 허리는 민박도 하고.
허리는 막 <laughs> 아, 허리는 막
예, 허리내 민박. 예. 죄송한데 그 허리 선배님 허리춤에 아, 패션이신 거죠?
네. 아, 아, 바지가 좀
아니 이거 패션 몰라 옛날?
아.
바지가 <laughs> 내려가지고
허리야, 너는 왜 허리가 없어? 너무 좋아.
오빠
너무 좋아.
<laughs> 뭐가 좋아?
닥쳐.
나 왜 그래?
오빠 카메라 오니까 욕심부리지 닥치라고.
뽀뽀 한번 할까?
못하겠어.
아, 왜 그래? 카메라 했다. 뽀뽀 한번.
오빠 진짜 못하겠어.
뽀뽀.
오빠도 할 수 있어? 오빠.
지난 여름 바닷가 너와 단둘이.
오빠도 할 수 있어? 오빠. 상준 오빠. 오빠.
아,
이렇게 sweet하세요.
아, 진짜.
아니 나는.
들어오라고 하자 오빠.
그냥 여기가
아이고.
오빠 들어오라고 하자.
관광지가 돼가지고
아, 진짜요?
아 너무
집인데 너무 유명해져서.
아,
집 진짜 좋으세요.
예.
아, 진짜요?
예, 여기서 민박 계속 하시는 거예요.
어, 아, 12팀씩이요.
하루에 12팀씩 돌려요. 예, 예.
들어와요, 들어와.
와, 와, 와,
와, 집 진짜 좋다. 와, 우와, 와, 와, 역시
구경해.
대박.
진짜 다르세요.
와,
진짜 이허리 선배님, 이상준 선배님은 이 모창 부분은 진짜 다르세요.
예.
집 보세요, 진짜.
와,
여기 아니 하지마.
<laughs> 비만님.
하지마.
아니 알지 여기.
왜 그래?
여기.
아니 오빠 우리 여기 좀 구경시켜주자.
여기.
손님 들어오면 오빠가 여기서
오,
와.
오빠 커피 한 잔 내려줘봐.
허리야.
우리 오빠가 또 그런 거 너무 잘하고.
와, 어떻게 이렇게 두 분이서 어떻게 이렇게 행복하게 사시지? 난 진짜 너무 행복해 보이시는데.
아, 그래요?
아,
요즘 너희들 행복에 뭐가 행복하니?
저희는 사실은 그냥 뭐 활동하는 거, 그냥 그거 행복인데 아직 어떻게 살아야 될지 잘 모르겠거든요, 솔직히.
어.
어떤 게 가장 행복하세요?
그냥 하루하루 오빠 그치 뭐 별거 그냥 하루하루 감사하게 사는 그런 마음 아니야? 뭐 우리가 뭘 한다고 우리의 인생을 계획해? 그냥 사는 거야 하루하루.
진짜.
가스비 내고
진짜 다르시다.
난방비 내고 수도비 내면서 그냥 그렇게 사는 거야.
행복이 뭐 별거 없지. 그냥 사는 거야. 난 제대만 하면은 다 행복할 줄 알았어.
왜 이렇게 빠져 있는 거야?
네? 제대요?
근데
뭐 오빠 뭐라고?
나 제대만 하면은 세상이 다 행복할 줄 알았어.
너 나 사랑은 하니? 눈빛이 사랑 안 하는 것 같아.
비만님.
이 친구랑 옛날에 뭐 콜라보 하지 않았어, 허리야?
탱고 비트에 맞춰서 합을 맞췄던 기억이.
아, 비만님이랑요?
예전에 뭐 같이 하셨던 게 있거든요.
아, 진짜요?
기억나요?
어렴풋이 기억나는 것 같습니다.
아, 맞아요. 오. 그러면은 제가 노래 이거 한번 틀어봐도 될까요? 야, 이거 진짜 아무 데서나 못 보는 거거든요.
우와, 대박. 진짜 오랜만에 하시는 거 아니에요?
노래 한번 살짝 틀어보겠습니다.
대선배님 앞에서 긴장되긴 한데 음악에 몸을 맡겨보겠습니다.
몰라, 나 기억 하나도 안 난다. 기억 하나도 안 나.
아, 예.
기억 하나도 안 나.
비만 쫄지 마. 가.
예.
비만.
기억 하나도 안 나. 기억 하나도 안 난다.
허리야, 허리야, 잠깐만, 허리야, 잠깐만요, 허리야.
아, 네. 어,
왜 무슨 일이야, 허리야?
무슨 일?
허리야, 네가 좋으면 해.
아니, 배야, 뭐야.
아, 이게 허리 춤에.
아니
아, 네.
허리야, 네가 좋으면 해. 난 네가 좋으면 다 했으면 좋겠어.
바지 좀 큰 거만 입으면 안 돼? 바지 좀만 한 치수.
바지요?
아, 바지는 이게 컨셉.
한 치수 더 큰 거 입으면 안 돼? 아니, 제주도 진짜 기억 하나도 안 나.
아, 근데 젊었을 때 같아서 난 너무 보기 좋아.
잊고 있던 것 같아. 오빠 그때 TV로 봤지, 그러면?
한 번만
진짜 사랑꾼이시다.
너무 싫어.
한 번 안고 싶어.
와.
토할 것 같아. 오빠 나 그리고 지금 쇠독 있거든 지금.
허리야, 좀.
방금 춤춰서 토하실 것 같다고.
아, 춤춰서.
진짜.
아,
오빠 커피 한 잔 뽑아봐.
어디야? 커피 좀?
커피 한 잔 뽑아.
와. 진짜 보기 좋아요.
진짜 사이 좋으시다.
우리는 진짜 너무 친구 같아.
진짜. 와, 저희는 너는 왜 친구가 없어?
나 오빠가 친구잖아.
와.
나도.
그지? 우리 너무 재밌어. 나 오빠랑 있으면 너무 재밌어.
내 베프.
나 오빠랑 있으면 왜 이렇게 재밌어?
그러니까
오빠 보고만 있어도 너무 재밌어.
요즘 카메라 다 이렇게 찍나 봐. 옛날에 우리 때는 안 그랬는데.
오빠 때 어떻게 찍었어?
우리 때? 우리 때는 어르신들이 와가지고 카메라 감독님 높으신 분들이 와가지고 다 이렇게 큰 걸로 다 가만히 서서 찍었지.
오빠가 지금 방송을 더 하고 싶어 하는 것 같아.
아, 아니야.
아니, 오빠가
상준 선배님 조금 욕심이 있으세요? 모창 가수.
아니, 없어요.
사실 더 지금 은근히 웃기거든, 진짜.
아니, 우리 후배 왔으니까 이거 아니, 내가 그거 차 좀 내올게.
아, 차요?
허리야, 먹으려면
예?
아, 맞다.
사라 그래.
와, 이거 진짜 너무 sweet한 거 아니에요?
차 먹고.
허리도 한 잔 줄까?
와. 어.
야, 야! 가만 있어. 아, 허리야, 가만 있어. 가만 있어. 움직이지 마. 너희들은 움직여도 돼. 허리야, 너 움직이지 마.
아니 뭐, 아니 뭐 깨진 게 없는데.
가만 있어. 아이,
예?
오빠 너무 자상하지?
아이, 그러니까 조심 좀 하지.
왜 움직?
왜요, 왜요?
야, 그대로 이거 신어, 이거 신어.
오빠 너무 자상하지?
밟지 말고. 발 다쳐.
아, 아이고.
발 다쳐. 여기 마.
아,
아, 들어야지.
와. 아, 안 도와드려도 돼. 도와드려야 될 것 같은데.
많이.
오빠, 오빠 팬티.
올라가, 올라가. 위험해.
아, 어디 올라가?
팬티. 아,
아, 진짜 sweet하시다. 네.
건들지 마요.
저 누구야?
누가 부르시는
손님이 왔어?
오셨다.
주연이다, 오빠 주연이.
누구?
주연이.
주연이요?
억주연.
주연 씨 아닌 것 같은데? 맞아?
허리야!
주연아!
그래서 내게 집착했던 거야. 허리야! 허리야!
알지, 주연이.
예?
알지.
미겸님.
안녕하세요.
아, 두 분 친한 사이셨어요?
저희 또 예전에 같이 활동했었거든요. 피클.
예.
모창 가수 피클로.
피클로.
아, 여기 신발장에서 이러지 말고 여기 정원 가서 얘기하세요.
진짜 눈물 나네.
여기.
여기 앉아계시면 제가 의자 좀 가져오겠습니다. 아, 여기.
빨리빨리 움직여, 빨리빨리.
아, 빨리빨리 움직이자.
아니, 저희가 이제
허리요.
그러니까 오빠 얘 같이 하고 지금은 반미겸으로.
아.
허리가 없으니까.
기억 속에 먼 그대에 한 번씩 불러줘, 오빠. 오빠 그런 노래 좋아하잖아.
하지만 허란 뒤에 난 혼자 울고 있었어.
아니지.
노래 너무 잘하지.
잘하신다. 아, 그 레베카도 하시지 않았어요?
레베카 나의 레베카 어서 돌아와 여기만 달리로 레베카.
와.
진짜.
나 진짜 너무, 나 진짜 감격스러워 너무나. 나 진짜 옛날로 돌아간 것 같아 정말이야.
우리 그때 술 진짜 많이 먹었는데, 그치?
여기 좀 앉으시죠. 저희가 의자 저기 갖다 놨거든요. 여기.
세팅 잘했다.
예, 선배님이랑 같이.
와.
아니 근데 저기 아니 어쩌면 지금까지 이렇게 탱탱하냐고 진짜로.
나 하나도 안 마셨어.
아니,
네?
진짜
사랑을 에이, 관리하시잖아요.
받잖아.
관리 안 하시는데 지금 이러시다고요?
관리했어 했어. 뭐 했어?
솔직히 난 그래 그냥 있는 그대로 이런 것도 대중 앞에 나타나면 너무 좋아해 주지 않을까?
아, 예.
그러니까 자연스러움을 이제 추구하시는 거죠.
자연스러움이요?
진짜로 이효리 씨랑
또 괜찮고 지금까지. 괜찮잖아.
아, 너무 이쁘셔요.
아니 그때 우리 그 피클로 활동할 때 이거 머리 이렇게 한 번 이렇게 하면은 그냥 쓰러져.
아, 진짜요?
진짜로.
알지 알지.
근데 어떻게 안 쓰러지냐고.
알지 알지.
지금도 쓰러지겠는데 진짜.
진짜요?
예.
어.
나의 곁에 있어줘.
오.
한번 들어줘.
선배님.
네. 치리치리 뱅뱅.
이거 활동했어.
그거 해줘. 내가 제일 좋아하는 노래 해줘.
아니, 허리님.
내가 내가 제일 좋아하는 노래.
아니, 돌이 너무 많이 쳐가지고. 아.
와, 진짜 와.
와.
와. 우와. 야, 진짜 이쁘다. 와.
네?
피클 피클. 나 피클 6개씩 먹어 진짜.
네? 아니, 바지가.
맞아, 올려, 허리야.
허리야, 허리야.
진짜.
I Can Cry 그거 뭐 하지 않았어요? I Can Cry.
I can cry, I can cry.
아,
그래 날 보내주겠어.
미겸이로 하더니 창법이 완전 바뀌었다.
바라지 않아.
와,
지금은 창법 바뀐 거 박미경 지금 활동하시는 거 보셨어요? 박미경?
나 박미경 하는 거 봤어?
나 너무 좋아. 나 너무 좋아.
와, 완전 다르네, 창법이.
너무 좋아.
너에게만 있는 능력처럼 그렇게 날 속이려고 하는 나에게는 더 이상 수내면 없어. 난 그냥 떠나버릴 거야. Wow!
너무 좋아.
아, 왜, 왜, 상준님
노래 너무 잘한다.
I can't cry.
친구들 너무 재밌다.
<laughs> 너무
나 그
재밌네.
좋아하시는데요?
친구 때문에 연락하게 된 거야, 오빠.
아, 그래. 아, 너무 좋은데? 아, 멤버 4명 다 모이면 너무 재밌겠네.
진짜.
예, 다 한번 모여주시면 안 돼요?
박미연 노래 좀 더 해주면 안 돼?
아, 한번 저희가 진짜 모아봐야 될 것 같은데.
박미연 노래 한 번 더 해주면 안 돼?
박미경.
뭐가 듣고 싶어? 뭐가 듣고 싶어?
그래, 뭐 진짜
와,
뭐가 듣고 싶어, 진짜.
뭐든 들려줘요, 진짜, 진짜.
아, 우리 오빠 너무 좋아해서.
저는 아까 그거 아까 들어오자.
그래서 내게 집착했던 거야. 네가 부담스러워하는 걸 알면서도 그만큼 너만 사랑했었는데 그게 이별이 될 줄 넌 몰랐어.
아, 아.
난 다시 내게 돌아와 준다면
아니, 근데 미경 씨는
난 내게 부담 주지 않을 거야.
노래 너무 좋다. 효리야, 너무 너무 좋아.
너무 좋아.
근데 미경 씨는 실제로 결혼하셨어요?
실제요?
아니 나는 진짜 너무 현역 같고 지금 이제 효리님이 활동을 하시는데 지금 너무 후디에 반바지 알지?
예. 어,
사실 진짜, 응.
지금 그냥 활동을 해도 돼. 일부러 입은 거야?
우리
아니, 왜 요가로 다져주는?
허리가 왜?
허리야, 허리 너무 보이잖아.
진짜로.
몸매 진짜 미쳤다 진짜.
계속 요가로 관리하시니까.
예?
몸매가 진짜 자기 관리의 끝판왕.
와, 우와.
좋네.
와, 진짜 잘하시.
여신. 아니 나 이런 말 안 하려 그랬는데 내가 그 BMKKKKK로 활동을 하고 있잖아.
예.
원조는 여기야.
원조요?
허리가 지금 이제 모든 걸 내려놓고 제주도에 와서 내가 또 한 거지.
근데 그때, 아, 살 괜히 뺐다.
그러니까
원조는 허리였어.
아, 진짜.
아, 진짜요?
그러니까 안 닮지 않았어요, 진짜.
계속 유지하잖아.
이제 뭐 천의 얼굴이시니까 사실은.
응. 카멜레온 같은 존재잖아. 응.
이렇게 하면 이렇게, 저렇게 하면 저렇게 다 바뀌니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아.
맞아, 맞아.
다시 돌아볼까?
이뻐. 이거 표정 나만 보고 해. 이거 방송에.
다시 돌아볼까?
아, 이뻐.
진짜.
이뻐. 너무 이뻐.
네가 내 곁으로
그냥 control C, control V다, 진짜.
너무 이뻐, 효리.
최고, 최고.
다시 돌아올까?
뽀뽀해줘.
<laughs> 진심, 진심이시죠?
와, 진짜. 사랑이 넘친다, 진짜.
뽀뽀해줘.
와.
이 오빠 나 진짜 좋아한 거 같은데?
아, 근데 저희는 카메라 없으면 항상 뽀뽀하고
이 오빠 나 진짜 좋아한 거 같지?
아, 진짜요?
친구처럼 신혼처럼 지내.
또 뭐.
다시 돌아올까? 하나도 안 똑같이 오빠.
뽀뽀해줘.
왜 한 번도 안 해줘? 방송이라도.
근데 이 허리가 너무 독보적이라서 솔직히 지금 이효리보다 더 이효리 씨 닮은 사람 세상에 누가 있냐고.
어딨어?
예전에 그 애니모션도 하셨고 텐미닛도 하셨고
아, 기억 하나?
아, 나 어제
난리 아무도 못 이겨요.
아, 진짜요? 와, 다 하셨네요. 아,
애니모션 3.
아,
지금 만약에 이 광고 다시 찍으면 사람들 스마트폰 안 쓰고 다 애니콜 다시 쓸걸?
아, 무조건이지.
진짜, 진짜.
그때 애니콜
예.
맞아.
완판했었어.
맞아, 맞아.
와, 아, 나간다.
이거 알지? 이거가 알지?
허리야 10분만.
유고걸.
유고걸, 유고걸.
현수 오빠랑 해볼게. 에이, 알지? 오빠 그 전화하는 거.
아, 섹시해. 완전 섹시해.
띠리리리리리리.
여보세요?
여보세요?
현수 오빠?
나 상준 오빠야.
이따 만날까?
너 보고 있어도 보고 싶어. 당장 보자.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지금 또, 우와.
아, 저, <laughs>
우와.
요즘은 다 이렇게 찍나 봐, 방송국에서.
진짜.
부디
아,
거의 뮤비의 한 장면이야, 진짜.
우리가 따라갈 수 없는 경지에 있으신 분들이에요.
또 먹고 싶어?
아니 오빠 나 너무 부끄러워.
어?
아니, 뭐, 아니, 잘하셨는데.
괜찮아요. 지금까지 충분히 다 보여주세요. 괜찮아요. 허리 괜찮아.
와, 달래주시는 거.
일단 카메라 꺼주세요. 허리가 부끄럽다고 하니까.
아, 그래요?
와.
꺼주세요.
아, 아, 예.
허리야, 끌게, 끌게.
근데 언제까지 찍어야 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이제 뭐 거의 다 이제 끝났습니다, 사실은 뭐.
페이 주니?
아, 뭐 저희가 선배님 만나는 건데 페이를 어떻게 드리는 게 맞나 싶긴 해요.
그리고 웬만한 페이는 허리한테는 조금 성에 안
아니, 나,
안
차.
그치, 그치.
맞죠, 단가가.
그냥 허리
아니 나 그런 거 없이 그냥 집에 놀러 온다서 왔는데
어,
있니?
아, 아예 없는데.
아예 없어. 거마비 좀 달라고 하기에는 너희가 온 거라서 우리가 달라고 하기가 좀 그렇다.
그게 아니라 오빠만 해도 지금 몇십만 원이야.
너네 빈손으로 들어왔니?
비싼 거 얘기하는 게 아니야.
아, 저희가
빈손이야?
아 근데 아이 비만 뭐 장갑 벗으면 그 안에 뭐 있겠지.
너 급하게 오다 보니까 제가 생각 죄송합니다, 미겸 선배님.
없어?
죄송합니다. 예.
고,
빈손으로 왔으니까
예.
음.
죄송하니까 여기 제주도 흑돼지 같은 거 뭐 유명한 고기 이런 거 그런 거라도 우리가 대접을 해야 되지 않나?
예, 그것도 사드려야 될 것 같은데. 음.
우리가 좀 대접을 해드려.
아니야, 그거 농담이야. 아, 오빠 뭐 무슨 나 농담.
아 농담이야. 허리 돈 많아.
내가 사주지.
아, 진짜.
허리 돈 많아.
난 오빠 이제 그런 게 투자하고 싶다.
응.
막 이런 친구를 보면 막 내가 막 밀어주고 싶고.
아, 아, 진짜요?
그러니까 이렇게 마음이 고우세요, 선배님이.
아니 막 그렇게 하고 싶어 진짜. 솔직히 얼마나 너무 다들 우주에서 귀한 정말 단 한 명뿐인 존재인 거 알지?
진짜 나 눈물 날 것 같다, 진짜.
뭘 쳐봐.
아니, 왜 비난이.
뭘 꼬라보냐.
허리야, 애들 때리지 마.
아, 효리님. 효리님.
허리야,
내 말 너무.
아니.
애들 너무 때리지 마.
우리 가도 될 것 같아.
<laughs>
네, 진짜로.
때리지 마.
갈까요?
저희 다음에 민박 올 때 그때 한번 인사드릴게요, 진짜로.
나도 가면 안 돼?
<laughs> 아니요.
여기 워낙 행복해 하시니까 저희 갈게요, 진짜.
노래 많이 사랑해. 춤 마스터키 다시 한번 불러올래?
아니, 그 다음에 한번 연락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예.
허리야 갈게.
아니, 가지 마. 나 서울 가고 싶어.
이렇게 또 애들이 간다.